안녕하세요. 아욱이네 사랑방입니다. 오늘은 정약용의 여인들 제4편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정약용의 여인들 제4편. 약용은 왠지 자신의 집에서 겉도는 느낌이었다. 오매불망하던 제 가족들에 둘러싸여 아버지로 할아버지로 당신으로 불리는데 약용의 눈은 먼데 어딘가를 헤매었다. 딱히 그 자신도 그 술렁거림의 진의를 알지 못했다. 보물단지이듯 보듬고 온 석류나무 분하고 국화분도 사랑채 마당에 놓아둔 채였다. 제가 심을까요? 땅 냄새를 맡아야 기운을 차릴 겁니다. 그의 대책 없이 나른한 침묵을 학연이 슬쩍 건드렸다. 약용이 그냥 두라고 손짓으로 아들의 재우침을 물리쳤다. 그가 두 팔을 툭 질렀다. 어깨 위에 실린 무게감을 털어내려는 몸짓이었다. 그는 좌정할 자리를 찾아 두리번거렸다. 집필의 마감 정리를 위해 제자들에게 내준 사랑채나 회관의 가구들로 채워진 내실의 기척은 요지부동했다. 서너 개의 방이 따로 있다지만 저마다 다른 식구들이 차지했다. 18회 만에 되돌아온 집에서 자신만의 책상을 놓겠다며 어느 누구의 방을 비우라 강제할 수 없었다. 그렇다면 이 근거 없는 무력감의 정체는 한 칸 공간이 아쉬워 투덜대는 불편한 심사인가? 참 실없는 사람이군. 그는 버릇이 된 속갯말을 자조에 버무렸다. 빗살무늬 구름. 매정한 처사라. 혜완이 입안에서 퍼석거리는 말을 꼴깍 삼켰다. 지난 닷새가 60 성상보다 더 질긴 끈이 되어 혜완을 옥맸다. 자신이 장악하고 있는 이 완벽한 마제의 일상이 하찮은 초혼 안악에 의해 흐트러지리라고는 미처 헤아리지 못했다. 참빗으로 고른 머리다발을 왼손에 거머쥐고 혜완은 은비녀를 질렀다. 기우탄이 열린 명경함 속 반백의 여인. 골진 미간에 얼룩처럼 기미가 슬었다.
혜완이 콩밭에서 김을 매던 날 며느리가 머리 위에 씌워준 무명수건을 걷어냈다. 난 됐네. 온통 속속들이 그을린 속살인데 무명수건 한 장으로 뭘 어쩌겠니. 며느리가 입안에서 웅얼거렸다. 닥나무 껍질처럼 까매지셨어요. 한낮은 피하셔야죠. 그럼 한밤중에 호롱불 켜들고 김을 매란 말이더냐? 밤도깨비가 따로 없구나. 소리내어 말하지는 않았다. 목구멍에 걸린 말이 마른 침에 버무려져 도로 삼켜지곤 했다. 살아있음의 가장 확실한 징후인 말하기나 먹기가 언제부터인가부터 혀에 바늘이 되어 껄끄러웠다. 열하고 여덟 배, 마제의 흙밭에 마음을 묻고 세월을 묻었던 날들이었다. 이제 망가진 초로의 여인이 떠안아야 할 또 다른 유배의 당위는 홀로를 견뎌야 하는 처절한 인내였다. 혜완은 그 인내의 쓴맛을 뱉어내려 하고 있었다. 내려가게. 여긴 자네가 거할 곳이 못 되네. 혜완이 진솔의 등을 밀어냈다. 그런데 어쩌자고 이리 숨통을 그어진 채기가 극성을 부린단 말인가. 채기는 술로 다스려야 했다. 그를 맞이하기 위해 찹쌀로 지혜밥을 짓고 누룩에 버무려 포대기로 감아 발효시킨 술이 조금 남아 있었다. 혜완은 술을 못 이기는 얄팍한 체질은 아니었다. 언젠가 학연이 강진에 다녀왔던 날 밤 혜완이 술이나 한잔 하자며 아들을 내실로 불러들였다. 낮에 벼신길을 하고 남은 농주였다. 학연이 놀라 파랗게 질렸다. 어머님, 왜 이러십니까? 혜완이 까칠하게 입술을 오므렸다. 왜 못마땅하니? 내가 온전하게 기대고 있던 한 벽이 무너졌는데 한기가 드는구나. 술이라도 마시면 냉기가 사위겠거니. 학연이 무릎을 꿇은 위로 고개를 박았다. 어머니, 아버님이 풍을 맞았다니까요. 몸도 굳었지만 그 청청하시던 정신의 뿌리가 흐물거렸다고요. 마음이 몸을 움직인다고 하지만 아니었어요. 뒷바라지 해준 착하고 순한 홍인모가 아니었으면 아버님의 오늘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홍인모는 시종보다 더 헌신적이었다고요. 여자로 들인 게 아니라고요.
잠시 머뭇거리다가 학연이 덧붙였다. 땅마직이나 가진 양반가 남자들이라면 첩실이 보편적인 풍속 아닌가요? 장장 아버님은 10여 년을 독수공방 하셨습니다. 혜완이 술잔을 비우고는 말했다. 착하고 순한 여자라. 내가 어찌 여자 속을 아느냐. 학연이 아차했다. 뭔가 해명을 해야 할 것 같아 뭉그적대는데 혜완이 한숨처럼 내뱉고 일어났다. 이 어미도 독수공방 했느니라. 학연이 한마디를 떨어뜨려 놓고는 방을 나갔다. 어머님, 죄송하지만 남녀가 유별합니다. 혜완이 옷깃을 여몄다. 새바람에 소름발이 일었다. 동지가 먼데 몸속의 동지가 먼저 온 모양이었다. 집 떠나 지상의 삶에 유폐된 삶이 유배라면 죄인의 가족이 감수해야 했던 굴욕과 빈곤, 세상 눈치에 옹송 그렸던 나날도 하늘의 감옥이었다. 혜완은 체념하고 갈무리 하라는 법도에 길들여져 살았다. 안채와 사랑차 사이에 안전하게 버티고 있는 중대문의 구실은 과연 무엇일까? 여자들을 보호한다는 측면보다 가두려는 의미가 중첩된 정치는 아니었을까? 길들이기 위한 가림막이었다. 겹겹의 굴레였고 복종의 울타리였다. 해배와 함께 그가 데리고 온 홍인 모녀를 내친 것은 길들임에 대한 반발이었다. 어제와 같은 오늘을 소명이라 여기며 살았지만 오늘과 같은 내일을 살아서는 안 되었다. 지금까지 정약용의 여인들 제4편이었습니다. 오늘도 아욱이네 사랑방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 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